알아보기는 처음 쇼핑 앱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다른 사람 도움 없이 쉽게 조작이 가능하도록 깜빡이나 손가락 아이콘을 이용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안내 문구에 따라서 손가락 아이콘이 가리키는 곳을 살짝 눌러주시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안내 문구가 나왔을 경우에 그냥 누르지 마시고 잘 읽어주신 후에 확인이 되셨다면 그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정해진 순서에 따라서 회원 가입을 하고 상품을 주문하고 결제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알아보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입하기, 주문하기, 결제하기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저희는 먼저 가입하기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입하기 눌러주세요. 학습하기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나레이션 음성 사용은요. 안내 문구를 음성으로 듣고자 하시는 경우에 얘를 눌러서 들으시면 되겠는데요. 여기서는 아니오를 눌러서 끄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기 아이콘을 누르시면 처음 화면으로 이동할 수 있는 아이콘입니다. 아이콘에 대한 설명 잠깐 읽어주시고요. 회원 가입을 진행하기 위해서 마이 페이지 아이콘을 눌러보려고 하는데요. 만약에 첫 화면에 회원가입이라는 버튼이 있는 경우에는 그 버튼을 통해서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는 안내와 동일하게 마이 페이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회원가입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인증을 통해서 이용 중인 통신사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요. 안내와 동일하게 알뜰폰 그리고 S텔레콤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보는 인증을 받기 위한 약간의 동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은 인증 문자를 받기 위한 필수 동의입니다. 반드시 전체 동의를 누르시고 인증하기를 눌러주세요. 휴대폰 인증을 받으실 수 있는 건 패스 앱으로 인증하기와 문자로 인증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안내와 동일하게 문자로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인증을 선택해 주세요. 그럼 이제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이름을 입력할 곳을 살짝 눌러주신 후에 하단에 나오는 키보드에 안내와 동일하게 강힘찬이라는 이름을 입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키보드 형식이 어려워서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요. 여기 나오는 손가락 아이콘 따라서 천천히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민등록번호 7자리를 입력해 보려고 하는데요. 입력할 곳을 살짝 누르신 후에 하단에 나오는 키보드를 숫자 형식으로 바꾸시고 천천히 안내와 동일한 숫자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휴대폰 번호도 저희 입력해 볼게요.
안내와 동일하게만 손가락 아이콘 따라서 천천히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입력이 되셨다면 이번엔 보안 문자를 입력하셔야 되는데요. 보안 문자는 사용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가입하고 있는 것이 사람임을 확인하는 절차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옆쪽에 보이는 6자리 숫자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력이 되셨다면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인증번호가 지금 오고 있는데요. 인증번호를 확인하기 위해서 상단에 문자가 온 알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메시지 속 인증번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확인이 되셨다면 하단에 최근 실행 앱 버튼을 누르시고 방금 전에 저희가 사용했던 쇼핑 앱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쇼핑 앱 화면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방금 문자에서 확인했던 6자리 인증번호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 2, 3, 4, 5, 6 순서대로 천천히 입력을 해주세요. 되셨다면 인증 확인을 눌러주세요. 자, 그럼 쇼핑 앱에서 사용할 아이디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저희는 안내와 동일하게 영문자로 바꿔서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회원가입하시는 경우에는요. 사이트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다르게 만드시면 잊으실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 같게 만드시고 보안을 위해서 주기적으로 비밀번호를 변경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밀번호도 안내와 동일하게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수 문자까지 다 입력을 해주시고요. 비밀번호를 한 번 더 입력하게 나오는데요. 비밀번호를 두 번 입력하는 이유는 잘못 누른 비밀번호가 저장되는 걸 막기 위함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입력이 되셨다면 이제 배송받을 주소를 등록하시면 되겠는데요. 우편번호라고 쓰여져 있는 부분을 누르시고 검색창에 도로명 주소나 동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에서는 디지털로 2023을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내에 따라서 천천히 입력을 해 주시면 글자 등록이 가능합니다. 다 입력이 되셨다면요. 검색된 목록이 내가 찾은 주소가 맞는지 확인하신 후에 맞다면 선택을 해 주시고요. 상세 주소 안내와 동일하게 1층으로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원가입 시 약관에 동의하셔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무조건 모두 동의하기를 누르시기보다는 필수 항목만 선택을 해 주신 후에 동의하고 회원가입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주문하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나레이션 음성 사용은 댁에서 혼자 실습하시는 경우에는 얘를 눌러서 켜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는 아니오를 눌러서 끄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그인을 진행하셔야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마이 페이지를 통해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회원가입했을 때 사용했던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이디 입력한 곳을 누르시고요. 회원 가입했던 아이디 동일하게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내와 동일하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비밀번호도 천천히 안내와 동일하게 손가락 아이콘을 따라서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입력이 되셨다면 하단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는데요. 잠시 자동 로그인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동 사용하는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요, 자동 로그인을 해 놓으시면 다음에 사용하실 때 아이디나 비밀번호를 또 입력하실 필요 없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자동 로그인을 설정을 해 놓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그냥 로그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이 미션 상품을 주문해 보려고 하는데요. 알아보기에서는 굳이 외우지 않으셔도 손가락 아이콘 따라서 함께 실습을 진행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품을 주문하기 위해서 저희는 카테고리 아이콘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는 아이콘들 중에서요, 저희는 백미를 주문할 거기 때문에 쌀 잡곡 아이콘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기농 백미를 찾으셨다면 한번 선택해 주시고요. 이곳에서는 선택한 상품의 이미지와 상품 정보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확인이 되셨다면 손가락 아이콘이 가리키는 곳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을 위쪽으로 밀면서 상품의 상세 정보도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상품 정보가 확인되셨다면 하단에 구매하기 버튼을 눌러서 수량을 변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더하기나 빼기로 수량을 늘리거나 줄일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더하기를 눌러서 두 개로 수량을 변경하신 후에 장바구니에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장바구니 아이콘에 정상적으로 담겼다는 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번 상품을 주문하기 위해서 뒤로 가기 아이콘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샘물을 주문하기 위해서 생수 음료라고 되어 있는 아이콘을 눌러주시고요. 시내가 샘물 2리터 6개 병짜리 손가락 아이콘 따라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상품 정보가 확인됐다면 이번에 바로 구매하기 버튼을 눌러서 장바구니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수량 변경 없이 한 개만 담을 거기 때문에 그냥 장바구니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장바구니 아이콘에 정상적으로 담겨진 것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상품을 주문하기 위해서 이전 화살표를 누르고 다음 상품은 검색 기능을 사용해서 검색을 해보려고 합니다. 홈페이지 메인 페이지로 가기 위해서요. 디마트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누르신 후에 검색창에 직접 세제라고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누르시면 검색된 목록 중에서 저희는 거품뽀득 세제 3리터를 구매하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요, 상품 이미지에 있는 오른쪽에 장바구니 아이콘을 통해서 물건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자, 누르시면요. 이렇게 여기서 수량을 변경해 보실 수 있는데요. 저희는 2개 주문할 거기 때문에 더하기를 눌러서 수량을 2개로 변경하신 후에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주신 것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상적으로 잘 담겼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장바구니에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바구니에 담았는데 혹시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는요, 제품을 선택해서 선택 삭제로 없애버릴 수도 있는데요. 선택을 해보시고 선택 삭제를 누르시면 바로 장바구니에서 삭제된 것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방금 삭제한 것들 다시 한번 담아보기 위해서 뒤로 가기 아이콘을 눌러서 거품 뽀득 세제를 다시 한번 동일한 방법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바구니 아이콘을 누르시고 수량을 2개로 변경하신 후에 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장바구니에 들어가셔서요. 전체 담긴 상품을 확인해 보신 후에 전체 선택 후에 주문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결제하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레이션 음성은 저는 여기서 아니오를 눌러서 끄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저희가 주문하기에서 장바구니에 담은 상품부터 결제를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배송지는 회원 가입 시에 등록했던 배송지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실제 화면에서는요, 배송지를 삭제하거나 추가 혹은 변경도 가능하다는 거 제가 추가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배송 메시지를 한번 선택해 보려고 하는데요. 눌러보시면 다양한 배송 메시지가 있습니다. 저희는 안내와 동일하게 벨 누르고 문 앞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할인 쿠폰을 선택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른쪽에 쿠폰 선택을 누르시면 직접 쿠폰 번호를 가지고 계신 경우에는 입력해서 사용해 볼 수도 있고요. 아니라면 가지고 있는 쿠폰 중에서 사용 가능한 쿠폰을 선택하신 후에 적용하기를 눌러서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포인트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고자 하는 포인트를 직접 금액을 입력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라면 전액 사용을 눌러서 가지고 있는 포인트의 전액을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결제 수단을 한번 추가해 보려고 하는데요. 간편 결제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명의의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등록해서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선택을 해 주시고요. 살짝 올리시면 카드를 등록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카드 등록을 누르시면요. 카드 스캔 방식으로 카드의 정보가 입력이 되는데요. 카드 스캔이라는 건요, 카드의 정보가 있는 면을 휴대폰 카메라로 살짝 비춰서 화면에 있는 삼각형 틀 안에 맞추면 자동으로 카드 번호나 유효기간 같은 정보가 입력되는 방식입니다. 혹시 스캔 기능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에는 직접 입력하기로 눌러보실 수도 있고요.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맞다면 다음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추가 정보만 입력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CVC가 뭔지 손가락 아이콘을 따라서 잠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뒷면에 서명란 번호 중에 뒤에 세 자리 숫자인데요. 카드마다 CVC 옆에 세 자리 숫자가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잘 확인해 보시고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에서는 안내와 동일하게 000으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비밀번호는요, 카드 발급 시에 등록하셨던 비밀번호 4자리 중에 앞에 2자리 숫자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저는 안내와 동일하게 1, 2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카드 서명만 등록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원하시는 카드의 서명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다면 등록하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럼 카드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등록한 카드로 결제하기 위해서 하단에 결제하기를 누르시면 간편 결제 방식으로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반 결제로도 한번 결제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반 결제를 누르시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결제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는 S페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통해서 결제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페이를 이용한 결제는 다양한 방식이 있습니다. 삼성페이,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등으로 페이 안에 여러 개의 카드를 등록해 놓고 원하시는 카드를 결제하시는 방법인데요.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는 방식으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S페이를 눌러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결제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페이로 결제하시려면요. 회원 가입 후에 로그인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맨 처음에만 한번 하셔야 된다는 거 안내 드릴게요. 아이디 먼저 안내와 동일하게 입력해 보겠습니다. 비밀번호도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안내와 동일하게 비밀번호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입력이 되셨다면요. 로그인을 눌러주시고요. 자, 이용 약관에 동의하는 게 나왔습니다. 무조건 모두 동의 누르시지 마시고요. 꼼꼼하게 잘 확인을 해 보신 후에 반드시 필수 항목만 선택을 해 주신 후에 다음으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용하실 인증수단으로 지문 인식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지문을 등록해 보려고 하는데요. 지문 사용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에 등록된 지문이 있는 경우에는 그걸 사용하셔도 되지만요. 여기에서는 지문 등록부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지문 인식 센서입니다. 여기에 등록하실 지문을 가져다 대시면 되는데요. 손가락을 뗐다 붙였다 반복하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손가락으로 지문 있는 부분을 살짝 눌러서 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S페이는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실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카드 추가를 눌러주세요. 동일하게 카드 스캔 방식으로 카드의 정보를 읽습니다. 혹시 스캔 기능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에는 직접 카드 번호를 등록해 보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 카드 정보를 입력하시는 화면입니다. 소유자 이름이나 CVC 그리고 비밀번호만 입력 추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카드 소유자 이름은요. 안내와 동일하게 강힘찬이라는 이름으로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안 코드는 신용카드 뒤에 서명란 끝에 세 자리 숫자 확인하신 후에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안내와 동일하게 000으로 입력하겠습니다. 카드 비밀번호도 카드 발급 시에 설정하셨던 비밀번호 앞에 두 자리인데요. 안내와 동일하게 여기서는 1, 2로 다 입력이 되셨다면 다음을 눌러주세요. 자, 그럼 결제 시에 사용할 비밀번호까지 등록을 해주시면 이제 마무리가 되겠는데요. 이건 앞으로 페이 결제 시에 꼭 사용하실 번호이기 때문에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는 안내와 동일하게 567890이라고 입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하는 절차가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요. 한번 등록을 해 놓으시면 다음에는 지문 인식이나 비밀번호로 쉽게 결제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방금 등록한 손가락을 인식 센서에 가져다 대서 인증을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살짝 손가락 있는 부분을 눌러서 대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문 인증이 확인됐고요. 이제 카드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등록된 카드를 이용해서 결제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동일하게 지문 인식 센서에 손가락 지문을 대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지문 인식 센서의 부분에 손가락을 살짝 갖다 대서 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문 인증이 잘 되지 않을 경우에는요, 저희가 아까 등록했던 비밀번호로도 결제할 수 있는데요. 비밀번호 버튼을 누르신 후에 설정했던 6자리 비밀번호를 아래 키보드에 천천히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처리가 되었습니다. 알아보기가 완료되었습니다.